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마흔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앞서 나누었던 아브라함의 놀라운 여정들을 정리하면서 함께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훈련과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선하심을 맛보았던 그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도 열려지고 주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바로 자기가 먹고 살 것이 없어서 애굽으로 스스로 결정해서 내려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기근이라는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어떤 훈련을 시켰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소유를 다 없애는 훈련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근이라는 자연적인 재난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훈련할 때에 그때만 해도 아브라함은 어느 정도 먹고 살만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자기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면서 그냥 떠난 것이 아니라 자기 종들과 가축과 비상식량, 귀중품들을 다 챙겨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의 집만 떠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소유했던 것들까지도 다 떠나게 하십니다. 강력한 기근을 통해서 양 한 마리 남기지 않고 또 종, 그 사람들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가운데 두십니다. 그렇게 가난한데 어떤 노비가 주인 옆에 붙어 있겠습니까? 다 도망가고 아무도 남지 않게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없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이 아브라함에게 남을 때까지 다 없애는 훈련을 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이런 경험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철저히 다 떨쳐내고 진짜 비참하고 초라하게 외톨이로 남게 하시는 그런 과정을 겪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훈련이 그런 훈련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 외에 의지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예수님 말고 자기가 또 의지할 무언가가 있으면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피할 길을 항상 예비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정하고 정말 순수한 동기로 모세가 왕궁을 떠나는 말씀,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그 말씀을 계시적으로 받고 감격한 가운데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기쁨과 감사로 그렇게 시작했지만 그 과정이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어려움 때문에 부딪힙니다. 아는 것도 없고 되는 것도 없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가지고 있는 소유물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내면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여차하면 그 소유물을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은 하지만 가다가 믿음으로 가다가 쫄딱 망하면, 갈 길이 막히면 그 소유물을 가지고 그것을 해결하겠다는 마음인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움이 부딪힐 때마다 그것을 보면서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다 포기하고 왔지만 이 정도 소유만 있으면 다시 회복하고 먹고 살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적극적으로 생명을 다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자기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세상을 의지할 만한 모든 소유, 부모와 처자와 전토와 형제 자매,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된다. 그것을 조금이라도 의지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사람의 자신의 모습을 완전하게 무너뜨리고 정말 철저히 옛사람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한 분만이 내 인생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그것을 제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유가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느슨하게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적당히 따르고 생명을 바쳐 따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따랐는데 안 되고 망해도 그것이 남아있을 때 그렇게까지 고생하면서 따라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갈 길이 남아있고 내가 누릴 것이 남아있는데 그렇게 되면 훈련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훈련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 가운데 세워가실 때 옛날에 가졌던 소유, 인간적인 관계들까지도 다 끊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훈련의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훈련을 다 통과하고 나면 나중에는요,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십니다. 우리는요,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훈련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훈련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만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길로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라고 할 때 가고 가지 말라고 할 때는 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세겜 땅까지 그 먼 거리를 인내하면서 잘 왔습니다. 그런데 위기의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는데 애굽으로 내려가는 실수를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방인으로부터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소금으로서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요, 사람이 그 발에 밟히고 버리게 되는 것처럼 아브라함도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그 거짓말이 드러나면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는 훈련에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사람, 그리고 장소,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세 가지를 잘 보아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만나라고 하는 사람만 만나야 됩니다. 아무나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만나라고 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다가 어떻게 됩니까? 더 어려움을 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로 사람을 통해서 훈련을 시키십니다. 우리 주변에 인간적으로 가까운 사람들도 있고 안 만날 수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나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고 하나님이 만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을 목숨을 걸고라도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자세가 되어야 우리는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사람은 이런 훈련을 받기가 힘들어합니다. 이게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인간적인 정에 의해서만 사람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어떻게 매몰차게 저 사람의 성의를, 저 사람의 정을 어떻게 끊어버릴 수 있겠냐. 그래서 정을 끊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그 정이 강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인정을 끊어야 합니다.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 인정을 끊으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계가 아닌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영적인 관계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장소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에 가고 가지 말라는 곳에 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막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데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한 영들이 그 장소를, 어떤 공간이나 지역을 잡고 있기 때문에 아무데나 함부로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언약궤를 따라 이스라엘처럼 그 인도하심 가운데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입니다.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말만 해야 합니다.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말한 대로 심판받고 말한 대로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우리의 말에 생명이 담을 수 있고 죽음이 담글 수 있다는 것은 우리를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요, 우리는 훈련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장소에서 있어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는 데 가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 가면서 장소의 그 영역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영역들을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다루면서 훈련하십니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어떤 축복이 주어졌습니까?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긴 했습니다. 순종함으로 주님을 따라 나섰는데 가나안 땅에서 재산이 다 없어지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롯과 셋만 남았습니다. 아무도 의지할 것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보통 사람 같으면 여기에 불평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러진 않았습니다. 실수를 했지만 하나님은요, 이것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가져온 모든 소유물, 그 옛사람에게 속한 소유물, 자기 힘으로 얻은 소유물을 다 없애버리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재물로 채우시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노비와 양과 재물을 얻은 것은 아브라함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간섭이 아니었다면 아마 바로에게 자기를 속였다고 그냥 죽였던지 그냥 빈털터리로 애굽 땅을 쫓겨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재물을 빼앗기지 않고 오히려 아브라함에게요 더 줘서 보낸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간섭, 그 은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자기 힘으로 얻은 그 소유물을 다 버리게 하시고 아브라함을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그 삶을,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훈련 가운데 나아가기 원한다면요, 내게 있는 그 옛 소유물, 옛 명예, 옛 인맥, 저금해둔 돈, 나의 경험이나 자신감, 그 어떤 것들을 다 버려야 됩니다. 다 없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계속 그것을 없애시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든 기를 쓰고 용을 쓰고 어떻게든 움켜잡으면요, 그만큼 훈련이 지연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빨리 없어질수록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으로 새롭게 채워주신 것입니다. 아멘. 옛것을 버린 아브라함에게 완전히 기적적인 새롭게 하나님의 것으로 채움받는 과정을 통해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덧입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모은 옛사람의 소유물이 있을 때는요, 늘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고 자기 의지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그러나 내 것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드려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요 다 갚아주십니다. 지금 나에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바로와 같이 세상의 재물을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택한 교회 가운데 기적적으로 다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 백성이었지만 애굽 사람들이 다 보물을 다 한 명씩 한 명씩 다 받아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잠언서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느니라. 아멘. 의인은 하나님 앞에 재물을 잃는 훈련을 받습니다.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훈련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 가져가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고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번 그 이방인들의 재물을요, 나에게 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돌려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노력해서 얻지 않았습니다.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은총으로 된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브라함을 그 삶 가운데 훈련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훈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사람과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에 가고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곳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 하나님이 하라는 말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소유했던 모든 소유를 다 잃어버리고 다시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신의 힘과 노력이 아니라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악인의 재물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넘치도록 채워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나를 의지하고 내 힘과 능력으로 지혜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다 버리게 하시고 아브라함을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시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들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힘과 내 노력으로 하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내 인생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 한 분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